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. 얼굴이 하나도 안 보이네요. <laughs> 이제 나갈 준비를 마쳤어요. 오늘은 이것저것 좀 할 게 많아가지고 좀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요. 겨울이 뭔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본가에 있는 옷과 작업실의 옷을 좀 체인지하러 다녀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바로 연구실에 출근하려고요. 오늘도 파이팅입니다. 좀 사람다운 모습으로 오늘은 인사를 드리네요. 저 그거 할 거예요. 무지출 챌린지. 오늘, 내일, 모레 정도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금요일? 한번 해보려고요. 뭐 이리저리서 커피도 얻어 마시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웬만한 거 하고 해먹고 막 이러면 되는 거 아닌가요? 사실 집에서 어차피 저는 커피를 내려 먹으니까 사 먹지 않으니까 오늘 아침에 한 잔 마셨고 본가 가서 옷 바꾸는 척하면서 커피도 좀 <laughs> 얻어 마시고 그리고 이제 연구실 가서 또 커피 마시고 저녁은 집에 와서 해 먹어야죠. 무지출 챌린지 도전! Hello! 아무도 안 계시네요? <laughs> 내 세상이구만. 저는 그러면 커피부터 내려 먹기 시작해야겠어요. 장을 보러 왔어요. 장 보고 저녁 얻어먹으려고 지금 부비적거리고 있습니다. 짐 들어드리고 점심 먹고 가야지. 불나게 회의를 하고 저는 이제 일을 하려고 혼자 남아있어요. 그래도 우리 연구원님들이 다 손들이 빨라가지고 일이 착착착 진행은 되고 있네요. 일을 좀 하다가 들어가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추워서 지금 아 걸어왔는데 <laughs> 해가 너무 지기 전에 들어가야겠습니다. 아, <laughs> 수척하고 기름진 저의 모습이 보이시나요? 여덟 시 삼십오 분이에요. 아, 눈 아파. 아, 교재 작업을 하다 보니까 약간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어가지고 지금 막 바꾸고 있어요. 내일 우리 연구원님들한테 전달해서 요거 양식 바꾸고 해야 되는데 이미 이제 한바탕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것들이 있어서 이거는 제가 직접 다 바꾸는 중입니다. 아, 이거 언제 다지? 좀만 더 하고 아홉 시에 갈 수, 아홉 시에 가려면 못 갈 것 같은데 이거 다, 다 해야 되는데 지금부터 열심히 해서 한 시간 안에 끝내고 귀가를 해서 저녁을 좀 간단하게 만들어 먹는 것으로 할게요. 어제 시켜 먹은 거 이런 것들 남아있어서 요럴 때 또 이제 먹어주면 좀 편하죠. 한 시간 뒤에 만나요.
하나 끝냈습니다. 기쁘지 않네요. 내일 아침 일찍 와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먼저 와서 이거 회의를 조금 하고 내일 또 미적분 회의 있는 날이라 으 간만에 엄청 이른 추... 아, 다시 시작 눌렀어. 아, 미칠 것 같아. <laughs> 심지어 업데이트 한다고 지금 이 퍼센트 사 퍼센트 막 이런데요. 아, 아홉 시 십사 분, 한 시간 안 걸려서 마쳤습니다. 네 시간 반 정도를 지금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, 아휴, 우리 연구원님들은 매일 이렇게 하는데요, 뭐. 저도 열심히 이제 해야죠. 일단 추워질 것 같아요. 빨리 귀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의 저녁 메뉴는 굴소스 볶음밥이고요. 주 재료는 오리고기가 좀 있어서 볶음밥을 뚝딱 해 먹으려고 해요. 음, 맛있네요. 굴소스가 들어갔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죠. 아주 짜게 먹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그냥 적절하게 잘 넣은 것 같아요. 음, 여러분 순살 치킨 같은 거 드시고도 남으면 이렇게 만들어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니면 막 치킨 마요 이런 거 있잖아요. 해 드셔도 괜찮지 않을까요? 귀찮을 때는 이렇게 하면 십 분도 안 걸리거든요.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음, 내일 회의가 있어서 그 회의 준비 좀 하고 오늘은 바로 여유가 없는 모습을 보여드리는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또 열심히 살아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. 후딱 먹고 일을 좀 하고 내일 아침 일찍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저는 요걸 요즘 계속 먹고 있어요. 반가우시죠? 역시 좋더라고요. 맛있어요, 일단. 원래 오늘 아침에 일찍 출근을 하려고 했는데 아침에 일하다 보니까 또 탄력 받아가지고 <laughs> 이거 어느 정도 끝내고 가려고 주저앉아 있습니다. 이따가 미팅이 있어서 미적분 미팅할 때 가서 하고 내일은 또 제가 프로필 촬영이 있어가지고 또 가야 돼요. 아우, 이번 주 바쁘네요. 일단 또 어제처럼 그 교재 작업해야 되거든요. 교재 검토를 좀 하고 점심을 대충 또 먹고 출근을 해야, 해야겠습니다. 일어난 지 한, 한 시간 좀 넘었는데 아직 정신이 없어요.
아, 오늘 저희 아침을 깨워주는 음악은 호텔 델루나 오에스티예요. 제가 호텔 델루나 드라마를 되게 좋아해서 자주 봐요. 좀 생각을 비우고 싶으면 제가 드라마 본다 그랬잖아요. 노래도 좋고 아이유 씨 연기 되게 잘하더라고요. 그냥 따뜻한 드라마라서 보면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얼른 일하고 이따가 또 연구실을 가도록 할게요. 오늘도 피넛버터 딸기잼 토스트입니다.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 이제 집중을 안 하면 점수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일단 마구마구 급하게 하고 있어요. 이제 날이 추워져서 제가 좋아하는 저의 이 favorite 잠옷, 저번 화에서 공개했던 제가 잠옷을 새로 샀어요, 일부러. 아니, 잠옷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. flex를 했단 말이죠, 잠옷을. 근데 큰일 났어요. 이제 그 잠옷을 못 입는 계절이 왔습니다. 어쩔 수 없죠. 일하는 계절인가? 제가 귀여운 수면 잠옷을 또 샀습니다. 이제 그거 입으면 잠들겠죠? 아, 이따가 빨리 출근을 해야 되니까 오늘의 아점은 이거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아, 집에 와서 일을 좀 더 했는데 굉장히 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저 아무래도 몸살인 것 같아요. <laughs> 비타민 엄청 먹어서 감기는 잘 안 걸리는데 확실히 독감 주사 맞은 게 몸에서 아주 난리를 치고 있는지 계속 컨디션이 안 좋다가 지금 약간 몸살 기운이 있어요. 근데 하필 밥이 떨어졌네. 아, 귀찮은데 그래도 해먹어야죠. 무지출 챌린지 중이니까요. <laughs> 귀찮아 죽겠다. 밥하러 가겠습니다. 아, 역시 새밥이 짱이에요. <laughs> 진짜 새밥은 밥만 먹어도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전 오늘 또 추어탕을 먹습니다.
누가 미꾸라지가 뭐 친구라며 같이 놀았는데 뭐 아휴, 진짜 누구냐.
어, 미꾸라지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와 가서 보고 있는데 갑자기 윙 하고 돌려버리시더라고요. 그 뒤로 추어탕을 먹지 않았어요. 제가 오늘은 미꾸라지, 아, 미꾸라지가 좀 이상하다. 추어탕을 먹고, 어, 열심히 기운을 내서 밤에 푹 자고 내일 좋은 컨디션으로 프로필 촬영을 하러 가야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